2020년 4월 15일 올림픽 체조 경기장 방이 1동 관내 사전투표 참관인 정대연, 이 한 사람에 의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몰락을 알린 최초의 신호탄이 울리게 됩니다. 관내 사전투표 참관인이었던 예비역 해군대령 정대연 씨는 본투표 당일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전투표 당일 자신이 사전투표한 봉인지에 작성한 서명이 본투표 날 확인해보니 누군가가 흉내낸 위조 서명으로 둔갑해 있었습니다. 정대연 씨는 자신이 찍어둔 봉인지 사진과 직접 비교하며 이 조작된 서명을 직접 증명해 보입니다.
예, 필체를 보면은 제가 쓴 게 아닙니다.
이것이 단순한 실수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인 조작일까요? 정대연 씨는 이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매우 겁을 먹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후 증거 보존 신청을 하려 했지만 선관위는 이를 받아주지 않고 법원에 직접 하라는 말을 듣습니다. 또한 이 제기를 하자 선관위는 정대연 씨가 소란을 피운다고 경찰을 불러 밖으로 쫓아내는 아주 황당한 조치를 취하는데요. 그리고 정대연 씨의 이 인터뷰를 진행한 부정선거 진상규명연합회 회장 김재홍 씨는 5개의 사전투표한 봉인지 사진을 가지고 있었고 당일 투표날 대조를 해보니 5개 모두 서명이 위조되었음을 밝힙니다.
제가 5장의 봉인지 인증샷을 갖고 있었는데 그 5개가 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 최초의 부정선거 고발 인터뷰와 함께 민주주의 근간부터 뒤틀어버리는 이 썩은 범죄와 거대한 악의 축이 우리 대한민국의